연중 제삼십이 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세종 바오로 성당 김경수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들에게서 하느님의 나라가 언제 오느냐는 질문을 받으시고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또 보라 여기에 있다. 또는 저기에 있다 하고 사람들이 말하지도 않을 것이다. 보라 하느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에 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가 사람의 아들의 날을 하루라도 보려고 갈망할 때가 오겠지만 보지 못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에게 보라 저기에 계시다 또는 보라 여기에 계시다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서지도 말고 따라가지도 마라. 번개가 치면 하늘 이쪽 끝에서 하늘 저쪽 끝까지 비추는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자기 날에 그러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먼저 많은 고난을 겪고 이 세대에게 배척을 받아야 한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보좌 신부를 하면서 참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자라나는 아이들을 보다 더 가까이서 보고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좋은 친구처럼 함께 뛰어놀기도 하고 농담을 하면서 지냅니다. 하지만 마냥 놀기만 하고 농담만 할 수도 없는 것이 사제이기에 아이들을 가르쳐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아이들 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나라가 자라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보지 못해도, 내가 알아차리지 못해도 하느님께서는 당신 나라를 아이들 마음 안에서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럴 때 아이들을 기다려줄 수 있고 인내할 수 있으며 더 세심하게 아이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비단 아이들만은 아닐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 안에서 하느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당신의 나라를 완성해 가고 계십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또 보라 여기에 있다 또는 저기에 있다 하고 사람들이 말하지도 않을 것이다. 보라 하느님의 나라가 너희 가운데에 있다. 하지만 우리 가운데에는 죄도 있습니다. 부족함도 있고 나약함도 있습니다. 그런 죄와 부족함, 나약함을 바라보다 보면 보이지 않는 하느님 나라에 대한 믿음이 사라져버리고 어느새 드러난 죄와 부족함과 나약함만을 바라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심판을 하고 있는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에게 숨겨진 하느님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한 이들도 결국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아내려고 했고 마침내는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과 같은 모습들을 우리 안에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 안에 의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의심을 넘어 믿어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하느님께서 끊임없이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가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용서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을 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인내할 수 있고 성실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육만을 바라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눈은 육을 보지만 우리의 마음은 육 안에 숨겨진 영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영을 바라볼 수 있을 때 그 안에서 자라고 있는 작은 하느님 나라의 씨앗을 보게 되고 그 씨앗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자라나 열매 맺게 되리라는 희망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을 바라보시는 예수님께서 간직하고 계신 그 희망을 우리 안에 간직하도록 합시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세종 바오로 성당 김경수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김경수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